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정에서의 성평등에 대해 공부해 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집을 살펴볼까요? 집안일을 보통 누가 하고 있나요? 네, 엄마가 주로 하시는 집도 있고 서로서로 도와가며 하는 집도 있네요. 집집마다 조금씩 다른 건 우리 친구들이 말한 것처럼 집집마다 가족 구성원도 다르고 어떤 일을 하느냐에 따라 집안에 머무르는 시간이 다 다르기 때문이지요. 사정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집안일을 하는 모습이 다 달라요. 그래서 누가 집안일을 더 많이 하느냐에 대해서는 좋고 나쁘고가 없어요. 그냥 그 집의 모습인 거예요. 오늘은 가족 모두가 다 같이 행복하기 위해 집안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공부할 내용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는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돼지책이라는 동화책을 함께 읽어볼 거예요. 두 번째로는 선생님이 준비한 다섯 가지 상황을 가지고 모둠별로 역할극을 해볼 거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 역할극을 보고 우리 가족이 다 같이 행복하려면 집안일은 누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 문장으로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돼지책. 피고씨는 두 아들인 사이먼, 패트릭과 멋진 집에 살고 있었습니다. 멋진 정원에다 멋진 차고 안에는 멋진 차도 있었습니다. 집 안에는 피고씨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여보, 빨리 밥 줘.
피고씨는 아침마다 외쳤습니다. 그러고는 아주 중요한 회사로 횡하니 가버렸습니다.
엄마, 엄마, 빨리 밥 줘요.
사이먼과 패트릭도 외쳤습니다. 그러고는 아주 중요한 학교로 횡하니 가버렸습니다. 피고씨와 아이들이 떠나고 나면 피곳 부인은 설거지를 모두 하고 침대를 모두 정리하고 바닥을 모두 청소하고 그러고 나서 일을 하러 갔습니다.
엄마, 빨리 밥 줘요.
아이들은 아주 중요한 학교에서 돌아와 저녁마다 외쳤습니다.
어이, 아줌마, 빨리 밥 줘.
피고씨도 아주 중요한 회사에서 돌아와 저녁마다 외쳤습니다. 피고씨와 아이들이 저녁을 먹자마자 피곳 부인은 설거지를 하고 빨래를 하고 다림질을 하고 그러고 나서 먹을 것을 조금 더 만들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아이들이 학교에서 돌아와 보니 집에는 반겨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엄마는 어디 있니?
피고씨가 회사에서 돌아와 물었습니다. 피곳 부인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벽난로 선반 위에 봉투가 하나 있었습니다. 피곳씨는 그 봉투를 열어보았습니다. 안에는 종이가 한 장 들어있었습니다. 너희들은 돼지야!
이제 어떻게 하지?
피고씨가 말했습니다. 피고씨와 아이들은 손수 저녁밥을 지어야 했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아주 끔찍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피고씨와 아이들은 손수 아침밥을 지어야 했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정말 끔찍했습니다. 다음날, 그리고 그 다음날 밤, 또 그 다음, 다음 날에도 피곳 부인은 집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피고씨와 사이먼과 패트릭은 굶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설거지를 하지 않았습니다. 빨래도 하지 않았습니다. 곧 집은 돼지우리처럼 되었습니다.
엄마는 언제 돌아와요?
끔찍한 저녁을 먹고 나서 아이들이 꽥꽥 거렸습니다.
낸들 알겠니?
피고씨가 꿀꿀댔습니다. 피고씨와 아이들은 점점 더 심술을 부렸습니다. 어느 날 밤 집에는 먹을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온 집안을 샅샅이 뒤져서 음식 찌꺼기라도 찾아야 해.
피고씨가 씩씩거렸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피곳 부인이 걸어 들어왔습니다.
제발 돌아와 주세요.
피고씨와 아이들이 킁킁거렸습니다. 그래서 피곳 부인은 집에 있기로 했습니다. 피고씨는 설거지를 했습니다. 패트릭과 사이먼은 침대를 정리했습니다. 피고씨는 다림질을 했습니다. 그리고 피고씨와 아이들은 요리하는 것을 도왔습니다. 요리는 정말로 재미있었습니다. 엄마도 행복했습니다. 엄마는 차를 수리했습니다.
돼지책 재미있게 잘 읽어보았나요? 두 번째 활동은 우리 가족의 모습을 역할극으로 표현해보는 활동입니다. 우선 모둠별로 모둠원 역할부터 정할 거예요. 모둠원 수만큼 가족을 만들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모둠원이 세 명이면 세 명의 가족으로 이루어진 가정인 거예요. 한 명은 엄마, 한 명은 형, 또 한 명은 동생 등으로 성별이나 구성원은 모둠원끼리 정하도록 합니다. 만약 모둠원이 다섯 명이면 다섯 명의 가족으로 이루어진 가정인 거죠.
자유롭게 모둠원들끼리 상의해서 역할을 정해보세요. 구성원이 다섯 명인 가족은 할머니, 엄마, 아빠, 고모, 딸 또는 삼촌이나 사촌 형제 등등 이렇게 정해볼 수도 있겠죠? 가족 구성원이 다 정해지면 포스트잇에 내가 맡은 역할을 펜으로 크게 적어 왼쪽 가슴에 잘 보이도록 붙이세요. 모둠원 역할을 다 정한 모둠의 대표는 앞으로 나와서 준비된 가정에서의 서로 다른 다섯 가지 장면을 골라가세요. 그런 후 역할극 상황에 맞게 이 분짜리 역할극을 짜면 되겠어요. 역할극 준비 시간은 오 분입니다. 그럼 일 모둠부터 역할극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모둠의 역할극을 잘 보았지요? 역할극을 하면서 느낀 점을 말해볼까요? 네, 우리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남자 여자에게 어울리는 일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집에서도 성별로 집안일을 누가 해야 하는지 구분하지 말아야 하고, 집안일은 꼭 어른만 하는 것은 아니라 아이들도 가족 구성원으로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할 때 더 즐거워지고 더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느낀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친구들이 말한 것처럼 이렇게 함께하는 가족을 성평등한 가족, 성평등한 우리 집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성평등은 나라는 사람을 남자 또는 여자라는 성별로 구분짓지 말고 그 사람 자체로 존중하고 사랑해주는 것을 말해요. 남녀로 자꾸 구분짓다 보면 남녀를 차별하는 마음이 생기거든요. 우리가 읽어본 돼지책 첫 부분에서 엄마는 가족들을 위한 집안일들, 즉 밥, 설거지, 빨래 등등 모두 엄마 혼자 해야만 했어요. 아마 가족들은 밥, 설거지, 빨래 같은 집안일은 여자가 하는 일이고 여자에게만 어울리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성에 대해 차별하지 않는 성평등은 돼지책 끝부분처럼 가족 구성원 모두가 함께 하는 거예요. 여자일, 남자일이 아닌 우리 모두의 일인 거죠.
그럼 우리 가족 성평등을 위한 다짐을 해볼까요? 성평등한 우리 가족을 위해 나는 어떤 일을 할 것인지 생각하고 나누어진 학습지에 성평등 선언문을 한 문장으로 만들어 봅시다. 문장을 완성한 친구들은 앞으로 나와서 칠판에 붙여주세요. 나의 다짐을 힘차게 선언해 봅시다. 그럼 이것으로 오늘의 학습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